자, 52번에서 AB가 2고 BC가 4인 직사각형의 선분 BC를 지름으로 한 반원이 있다. A, B, C, D 위에 내부의 어떤 점 P에 대해서 AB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, 자, P가 뭐 여기쯤에 어딘가 있다고 쳐볼게. 그럼 P에서 AB, 아, 아니구나. 직사각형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원이 어딘가에 P라는 점이 있어. 여기 P가 있다면 AB에 내린 수선의 발 Q, 자, 여기가 Q고, 그 다음에 AD 쪽에 내린 수선의 발 R, 수직 여기가 R이 되는 거고, 그랬을 때 BC 위에 있는 점 P에 대해 사각형 AQPR, AQPR이 어디야? AQPR, AQPR, AQPR. 요거지, 요거? APQR. 요거의 둘레가 10이다. 넓이를 구해보래. 그럼 넓이 구하랬으니까 가로 세로를 XY라 할게. 요 길이를 X라 하고 뭐 요 길이를 Y라 한다면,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이렇게 쭉 이렇게 쭉 낸다고 생각해봐. 이렇게. 근데 원의 중심 항상 원 나오면 원의 중심을 이용할 일이 생기거든. 그래서 이렇게. 그러면 직각삼각형이 지금 이 직각삼각형 있죠. 요거. 자, 요거.
아, 그래.
그럼 요게 요 변의 길이를 표현해 보면 요 길이가 이게 2 빼기 y야. 그리고 요 변의 길이가 반지름이 지금 2니까 요게 2 빼기 x고.
그래.
2 빼기 x. 그러면 요 길이가 이게 2잖아. 원의 반지름이니까.
그걸 또 제곱해. 피타고라스.
그러면 2 빼기 y의 제곱 더하기 2 빼기 x의 제곱은 4다.
4.
이런 관계식을 하나 얻을 수 있어. 그리고 둘레가 10이니까 둘레라고 하는 것은 x가 2개, y가 2개. 그래서 2x 더하기 2y 요게 10. 그래서 요 두 개를 이용해 가지고 xy를 구하면 되는 거지. Xy 지금 구하라는 건 이제 xy 값을 구하랬으니까 넓이. 결국 또 곱셈공식이고.